엄청 높이 올라가서. 왜 딜이 안 들어갈까? 헉! 저 뭐야? 던전인가? 아, 땅에 박아야 들어가는 거예요? 어? 누구 소연지 좀 보자. 아, 리쌍! 와, 성을 지어 놓으셨네, 여기? <clears throat> 이해해준다니. 잘못 봤다. 잠깐만. 동규야! 동규야! 아, 보경님인가? 보경님! 리쌍 거가 아니라. 아, 인간 개거구나. 마침 여기. 님아! 님아! 기다려, 기다려! 님! 님!
예.
저 집 좀 데려다 주세요.
집이요?
예.
집이 어디신데요?
그니까 데려다 달라고요.
집이 어디신데요?
빨리 안내해요. 여기서 떨어질래요? 안내할래요?
떨어뜨려도 돼요. 안 죽어요.
그리핀이 받아줍니까? 떨어뜨려도?
아니요, 탈 거 타고 다니실 때, 낙하산 꼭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.
예.
실수로 내리면은 딱 타면 돼요.
아, 그런. 그 낙하산 쓴 다음에 또 낚으면?
이제 여러 개 가지고 다녀야죠. 한 5개 정도. 계속 낚으면 어쩔 수 없죠.
<laughs> 해보자고? 낙하산 한번 펴보세요. 한번 보고 싶어요. 5번 낚을 수 있게.
떨구시면은 쓸게요.
그 죽으신 거 아니야? 야, 그냥 죽으셨나 본데? 아, 됐다. 아, 발을 옮겼구나. 어? 와, 존나 멋있다. 아, 잠깐만요! 아, 잠깐! 아, 죄송해요! 아, 죄송해요! 아, 저 낙하산 그런 거 없어요. 저 그냥 떨어지면.
한번 떨궈볼게요.
아, 안 돼요! 아, 진짜 안 돼요!
<laughs> 한번 떨궈볼게요.
저 낙하산이 없어요!
낙하산 쓰세요.
아, 저 진짜 없네, 낙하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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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제발요. 다시 안 그럴게요. 아, I'm your slave! 잠깐만, 지구 던지기 안 돼요. 안 돼, 리자몽. 하지마. 아, 안 돼요. 저, 여기, 고소 공포증 있어요? 안 됩니다. 아, 제발요, 제발요.
타요님 J 눌러봐요. J. J 눌러봐요. J.
제이가 뭔데요?
그 주변에 있는 거 다 끌고 오는 거. 단축키. 휘파람.
근데 제 그리핀 아직 저랑 안 친해가지고 안 오거든요?
지금 따라오고 있어요.
김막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추락하는 돼지에겐 날개가 없다.
그 발바닥 가서 해보세요, 발바닥.
저 죄송한데 이 새끼 좀 내려주시면 안 되나요?
발바닥 보고 해봐요, 발바닥.
됐다. 집으로 도망쳐야겠다. 아, 저분 우리 집 모르시나? 저희 집 모르세요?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돼. 서쪽. 서쪽이니까. 나 지금.
타요님, 잠깐 내려와봐요, 밑에.
예?
이거 저기, GPS 드릴게요, GPS.
GPS? 그래, 이거 땅 찍기 그냥 땅을 찍어야 되죠. 몹을 찍는 게 아니라.
그거 그냥 땅 찍으면은, 아, 잠깐만요.
저, 개, 일로 와, 일로. <laughs> 씨, 저분은 존나 멋있게 타는데 왜 이렇게 나 엉성하냐? 저분은 뭔데 딜이. 나도.
일로와.
타요님, 이게 땅 찍는 게 아니라 땅 찍어도
예.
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내려오면서 속도가 붙잖아요. 그 속도 붙은 상태에서 우클릭으로 평타를 딱 치시면은 데미지가 높게 나와요.
예. 아, 좌클릭이 아니라 우클릭이요?
한번 해보세요. 좌클릭.
아, 그런 거였구나.
예.
GPS 주세요. 그거 터럿 좀 좋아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안 주셔도 되는데. 아, 진짜 괜찮은데. 아. 들어가십시오.
고생하세요.
고생하십시오. <laughs> 하는데, 씨발, 똥 싸는데 캐릭터 인성 봐. 정면으로 쭉 가면 된다. 일로와. 좀 새끼야, 가만히 있어! 발전기인가? 이거, 고추 제거해야 되겠는데? 중성화 수술 해야겠는데요? 됐다. 아, 좀, 씨! 개새끼야! 오, 포니타다. 저 고추 좀 자를게요. 이 새끼 안 되겠어. 아, 지금 <laughs> 발전기여가지고. 이게 고추 좀 자를게요, 님들. 안 되겠다, 이거. 이 새끼 안 되겠어.
뭔가 허전하지? 속도가 빨라진 것 같다, 님들.